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아주 야심한 밤에 컴컴한 어둠을 헤치고 이런 깊은 산속 계곡에 나왔습니다. 자, 이곳에 어떤 생물을 찾으러 왔느냐? 바로 이 돌 사이사이에 오늘의 주인공들이 숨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에서 돼지고기를 미끼로 써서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럼 이 친구들이 스물스물 냄새를 맡고 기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이 어떤 친구들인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열심히 또 수염을 그리고 있는 우리 까망형과 함께 오늘 같이 해볼게요.
네.
자, 본격적인 포인트에 진입하기 전에 여기 중간중간 물웅덩이에 보시면 계곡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개들이 보여요. 여기가 바다와 그렇게 멀지 않은 인접한 계곡이다 보니까 이런 말똥게, 주로 기수지역에 많이 서식하는 이런 말똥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은 이 친구들은 아닌데 오늘 말똥게가 너무 많이 보여서 여기다 말똥게 트랩을 한번 설치해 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트랩을 설치하면 또 얼마나 많은 말똥게들이 들어올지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여기다 설치하면 좋겠다. 여기다가 한번 설치해보고 오늘의 대상 생물 찾으러 올라가 볼게요. 자, 일단 통발은 여기 제가 얼마 전에 가재 통발로 굉장히 많이 잡았던, 예, 이 리빙 박스에다가 이 위에 뚜껑에만 구멍 여기 뚫어주면 끝입니다.
그랬다며. 그랬다며. 요 뚜껑을 해가지고 어떤 원리냐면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 돌탑을 쌓아주는 거지.
예. 예, 아까 이거 최대한 얘네들 기어 올라오기 쉽게끔 그렇게만 만들어주면 여기로 빠졌다가 얘네들 헤엄을 막 자유롭게 치지 못하잖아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 벽을 타고 올라오지 못하니까, 예, 자연스럽게 갇히는 그런 원리입니다.
아, 돼지고기 갖고 왔거든요.
반만 넣죠.
요 반 이렇게 넣어주고
네,
뚜껑 닫아. 아, 돌멩이 넣어야지.
넣어야죠.
하면 된다.
자, 이제 뜨지 않게 돌멩이 여기 좋겠다, 여기. 그렇게 놓고 돌을 쌓아줘. 이제 돌을 제가 주워 올게요. 자, 이 돌들을 이렇게 얘네들 타고 올라오기 좋게끔
돌 굴러가 조심해.
최대한 많이 주세요.
아, 뭐야, 돼지고기 떠다니네.
잘 쌓아줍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고요. 이렇게 주변에 돌담을 쌓아놨기 때문에 애들 냄새를 맡고 요걸 타고 올라와서 저기로 쏙 빠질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요거는 저희가 오늘 컨텐츠 다 마무리하고 내려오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이제 이쯤 슬슬 나타날 때가 됐거든요. 자, 오늘의 대상 생물을 찾았는데 오늘 해볼 건 바로 요겁니다. 바로 짜잔. 자, 요 낚싯대 끝에다가 돼지고기를 잔뜩 달아놨어요. 요거를 돌틈에다 넣으면 오늘의 주인공이 나타날 거예요. 나와. 아, 이 컨텐츠는 아닌가? 자, 여러분들 또 한 마리 찾았어요. 또 한 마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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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여기. 오, 들어갔어. 여기 얼굴 내밀고 있었거든요.
아, 여기?
여기.
거기?
아, 형이 또 갑작스럽게 오니까 놀랬잖아요. 조심스럽게 와야지. 조심성이 없어.
반응한다. 가져간다.
야.
야, 저 다리 보이세요?
오, 저거 봐. 우와, 갖고 간다.
가져갔다, 가져갔다. 자, 요때 낚시로 살짝, 너무 세게 당기면은 또 안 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약 올리듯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경계심이.
야, 똑바로 해, 똑바로. 조금씩.
오야, 이 손맛, 와, 손맛 장난 아니에요.
힘. 야, 손맛 있어?
응.
우와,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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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야, 사이즈 좋은데?
자, 오늘의 주인공 저거 바로 참게예요, 참게. 여기 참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해서 한 20마리 잡아보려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지금. 잡았다!
잡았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휴, 스릴 있네.
여러분. 야, 이거 쏘는 맛이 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오늘의 대상생물. 자, 목이 좀 안 좋아요, 제가 지금. 자, 오늘의 대상생물 참게입니다. 짜잔. 와. 자, 사이즈는 준수하고요. 요 정도면은 금지체장은 확실히 넘어갑니다. 금지체장이 이 두흉갑장 상하 길이로 5cm예요. 자, 수컷 참게고요. 여기 더 큰 참게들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종 그냥 나와 있는 녀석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잽싸게 또 집게로 잡아볼게요. 참게야 나와라. 오! 이거는 집게다. 그냥 집게각. 여기 보이죠? 이거는 뭐 그냥 잡지.
그냥 잡는다고?
돌 주고 들면 끝이잖아.
그래.
자, 제가 돌을 들어드릴까요?
2인 1조로 한번 해보자. 응.
어?
안 들리는 거지?
어이, 박혔다.
야씨, 이걸 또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또 낚시해야 되네. 아, 이거 천상의 맛을 보도록 놔두도록 할게요.
빨리 낚시 준비. 저 이상해 봐.
아, 지금 좀 기다려봤는데 얘는 아무래도 단단히 놀란 것 같아요. 다른 애 찾아볼게요. 이런 데 느낌 좋다. 오! 다리 발견, 다리 발견, 다리 발견.
어디, 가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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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이거 천상의 미끼를. 지금 땡김이 느껴져요. 땡김이 느껴져요. 벌써.
거기야?
여기, 여기.
아, 뭐 맨손.
아, 났다. 자, 얘도 지금 까망형 때문에 놀랐거든요. 단단히 놀랐어. 또 다른 거 찾아봐야 돼. 충격이다. 열려라 참게가 뭐예요, 형. 그런 거 이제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닫혀라 참기야.
아, 오늘은 얘네들 활성도가 되게 안 좋은가 보다. 기가 막히네. 어제 저희가 여기 왔을 때 참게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참게 컨텐츠 해야겠다 하고서 다시 온 거거든요. 야, 어떻게 이렇게 싹 없어졌어? 있을 때 잡아야 돼. 그래서 갑니다.
간다.
자, 고기팀 들어갑니다. 고기팀.
미키티?
냄새가 안 날 수가 없거든요. 와, 야, 이거 기다렸다는 뜻.
우와.
아자. 일단 여유를, 안심을 하게 해줘야 돼.
와.
이거 오늘 아니면 두 번 다시 못 먹는 음식이다. 이걸 딱 각인을 시켜줘야.
각인시켜줘야 돼.
근데 힘이 끌고 들어가는 힘이 장난이 아니야.
손맛 좋겠다.
야,
<laughs> 낚시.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흥분했죠? 저 다리 놀림 봐봐.
그렇지.
자, 흥분했다, 흥분했다.
좀 더 멀리 놔도.
전동릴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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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모.
까마, 야, 딸, 야, 네가 딸려가면 안 되지. 그렇지, 그쯤 낫겠다.
어우, 야, 야, 야. 와, 이거 쉽지 않네. 이거 또 긴장했네. 아이.
잡았다.
아, 작다, 작다. 네.
애매하다 사이즈, 그치?
자, 요거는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애매하다. 넌 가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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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청 커, 엄청 커. 저 그냥 집게로 잡아. 빨리 빨리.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우와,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대박.
와, 얘 진짜 크다. 어제 봤던 애 같기도 하다, 얘. 와, 이 정도면 거의 자랄 만큼 자란 거거든요.
초대물.
자, 요거 킵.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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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있어. 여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기다려, 거기 기다려. 여기, 여기, 여기 나왔고 저기 한 마리 또 있어, 저기. 잡았다. 아이, 형, 뭐야? 뭐 한 거예요 지금? 여기 큰 거 또 있으니까 빨리. 여기 거기 고개를 내밀어야 보여. 네, 보이죠? 거기 바닥, 형 바로 아래. <laughs> 잡았다. <laughs> 일어서요. <laughs> 일어서요. <laughs> 아, 목이 아파가지고 웃지도 못하겠다. 아, 웃겨. 찾다, 찾다, 빨리. 저 끝, 끝. 완전 끝. 여기, 이거. 여기 돌 밑에 들어갔어. 어? 여기도 있다. 이거부터, 이거부터. 네, 이거. 네. 잡았다. 아, 웃겨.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올챙이처럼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들 보이죠? 요게 제주 도롱뇽이라고 해가지고 도롱뇽 유생인데 일반적인 도롱뇽과 조금 다르게 제주도랑 일부 섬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그런 종이라고 합니다. 자, 제주 도롱뇽이에요. 제주 도롱뇽. 유생이라서 아주 작습니다. 저기 다리, 앞다리, 뒷다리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저희가 지금 낚시로 좀 잡으려고 했는데 얘네들이 하루 전과 다르게 거의 모습이 안 보여요. 지금 어디 꽁꽁 숨었는지. 그래서 낚시가 조금 어려워지고 지금 돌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참게 발견. 가자, 가자. 잡았다. 오, 참게, 참게, 참게. 자, 잡을게요.
사이즈 좋아.
얍.
한 개를 잡아볼게. 얍.
잡았어.
그렇지. 야, 사이즈 괜찮다.
야, 괜찮네.
이거 킵하시오.
아, 낚시로 잡아야 되는데. 자, 이제 아까 설치했던 트랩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 바로 요 웅덩이 속에 저기 있거든요. 가까이 가서 한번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헐! 많다. 엄청 많다. 참게는 없나? 저 뭐야, 미꾸라지 죽은 것도 있네. 얘 지금 들어오다 마른 애도 있어. 저기도 저 오고 있다, 쟤는.
여기도 있네.
쟤 가져갔다. 어떻게 나왔어 너? 야, 너 뭐야? 어떻게 가져갔어?
일단 꺼내볼게요. 저거. 어우, 차가워.
짜란.
우와.
와.
<gasps> 우와. 엄청 많구나.
자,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우와.
와, 와, 생각보다 크다 얘. 얘는 크다.
아, 그 와중에도 먹고 있네 얘는.
형, 지금 뭐예요 소심하게 이게. 이런 건, 아, 이건 잡으면 되지.
형 원래 손 심해. 아, 이거 어떻게 손으로 잡어.
작은 애들인데.
와, 용감하다.
자, 이거는 이제 말똥게 치고는 그래도 큰 사이즈 이 정도면. 야, 집게 모양 굉장히 독특하죠?
이 앞에가 쑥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네.
근육질 같아. 자, 요 말똥게가 기수지역에 뻘을 먹고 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냄새가 많이 나서 식용으로는 부적합하대요.
냄새가 난다는 얘기가 있잖아. 뭐, 아, 먹을 때?
아니, 먹을 때
아, 뻘 냄새가 나거나 그러지 않는데?
별로 맛이 좋지 않은가 봐.
얘네들은 일단은 먹을 거는 아니라서.
예, 제가 관찰 목적으로 설치한 트랩이라서 몇 마리 들어갔나만 세보고 살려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10마리?
딱 10마리.
야, 어떻게 딱 10마리 들어왔냐?
사이즈도 좋아. 작은 것도 있고.
와, 얘 암컷.
암컷은 집게가 좀 작다.
암컷은 이렇게 집게가 작고 배판이 엄청 널쩍하죠?
수컷은 수컷 집게 큰 거 봐.
문다, 문다, 문다.
어여여여여여 간다 간다.
자, 고기는 다 건져가야, 고기 건져가야 돼.
고기는 다
야, 고기, 야, 먹어라, 가, 난. 그래. 자, 가라.
가라.
자, 끝. 자, 그리고 오늘의 메인 주인공 참게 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와, 엄청 크네.
우와.
얘는 거의 맹그로브 crab 같아. 와, 진짜 크다. 저희가 어제 이만한 거 집게 두 개 다 달린 것도 있었는데 놓쳤었거든요. 그건 오늘 안 보이네. 그리고 보시면 제가 한 마리가 어차피 이제 까망이 형이 요거 가져가서 뭐 요리를 해 먹는다고 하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 자, 이 녀석이 얘를 물었어요. 머리 파인 거 보이세요?
아까 이렇게 우야
이거 물리면 이 악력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즉사했어.
이렇게 물었어, 이렇게.
얘는 어차피 이제 식용으로.
그리고 얘네들은 다 일단 금지체장 넘어요.
네, 저희가 이제 가급적이면 낚시로, 오늘 컨텐츠 주제가 낚시다 보니까 낚시로 많이 잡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오늘 예민한 날입니다. 그래서 낚시로는 많이 못 잡고 손으로 좀 잡았는데 6마리가 잡혔고요. 이 중에 3마리는 까망이 형이 맛있게 뭐 요리해 드신다고 하니까 3마리는 챙겨가고 나머지 3마리는 살려주도록 할게요. 요거 놔주고 물로 기가 막히게 찾아간다.
가지고.
자, 빨리빨리 가. 자, 어쨌든 그럼 오늘 영상은 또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